안녕하십니까. 십 분 책방 북텔러 이강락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돈의 속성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의 저자인 스노우폭스 그룹 회장 김승호 씨, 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소개하는 자료에 보니까 삼백 쇄를 인쇄했다고 되어 있고 팔십만 독자가 이 책에 대해서 감명을 받았다라는, 어, 코멘트가 있는 걸 봅니다. 모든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의 속성은 무엇일까요? 저자 김승호 대표가 생각하는 돈에 대한 속성은 이 책에 보면 약 한 백 가지 정도의 이야기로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술을 쭉 순서대로 한 내용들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여러분에게 한 열 가지 정도 내용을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럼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돈은 인격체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돈은 인격체라는 말은 법인이란 용어가 우리 사실은 기업과 회사라고 하는 것도 어, 행정상으로 법상으로 만들어 놓은 인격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자연인이 있는가 하면 법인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돈의 속성을 검토해 보니 그것은 인격체 같다라는 관점에서 기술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은 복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돈을 모으는 방법, 큰 부자가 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할 때 항상 나오는 키워드가 복리라는 용어입니다. 복리는 이자 플러스 원금이 계속적으로 증식해가는 과정을 말하는 거죠. 좀 쉽게 설명한다면 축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적과 축적의 원리가 돈을 모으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복리 투자, 복리에 대한 개념입니다. 세 번째 아주 중요한 특별한 단어를 썼습니다. 내용이 뭐냐면요. 빨리 부자가 되려면 빨리 부자가 되려 하면 안 된다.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 한국 사람 특별히 성격상으로 빨리빨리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일을 빨리 이루고 싶어 하는 거죠. 큰 돈도 빨리 이루고 싶고 회사 기업을 경영하더라도 빨리 회사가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빨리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 걸린다는 겁니다. 빨리 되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농부가요, 열매를 거두려고 한다면 봄에 씨를 파종하고 나서 기다려야지 가을이 돼야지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씨를 심자마자 바로 큰 수확을 바란다는 것은 어불성설이겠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사실은 서두르는 것이 큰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면 복리의 원리를 생각하든지 또 투자를 생각하든지 그 모든 걸 생각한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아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김승호의 투자 원칙과 기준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하나에 대해서 칼럼을 자세히 썼는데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빨리 돈을 버는 모든 일을 멀리한다. 이런 내용이야. 천천히 벌겠다는 거죠. 복리의 효과를 얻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급히 서둘러서 큰 돈을 단기적으로 벌려고 하는 방식은 자기는 사업 원칙으로서, 투자 원칙으로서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첫 번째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생명에 해를 입히는 모든 일에 투자하지 않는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안 좋은 사업 안 하겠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손해를 봐야지만 내가 이익이 보는 그런 사업이 있겠죠. 김승호 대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 손해보는 것이 나의 이익이 되는 사업은 건강하지 않는 것 같다. 나는 그런 사업은 투자하지 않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를 하지 않는 일은 하지 않겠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건 뭡니까? 일시적인 거, 한 번에 끝나버리는 거. 다시 말해서 복리 효과 작동되지 않는 사업에 대해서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자기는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 그렇게 말합니다. 시간으로 돈을 벌고 돈을 벌어 시간을 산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게 뭐 같은 말입니다. 내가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법니다. 근데 그 돈이 시간을 만들어주는. 다섯 번째는 쫓아가지 않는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잘하는 일을 정말 열심히 일하다 보면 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라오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여섯 번째는요, 위험에 투자하고 가치를 따라가고 탐욕으로부터 도망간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의 투자 원칙입니다. 위험에 투자한다는 거죠. 리스크가 없는 투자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어, 리스크는 어느 정도 부담해야 되는 거죠. 어, 이분은 전문가에 대한 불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경제학자랄지 자칭 전문가 하는, 하는 모든 말 따지고 보면 안 맞는 말이 너무 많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모든 건 미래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어떤 사업이 좋다 나쁘다에 대한 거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리스크가 존재하고 위험 요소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것을 알고 하는 것이 바로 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위험에 투자하겠다는 거죠. 리스크를 감수하겠다는 겁니다. 실패를 각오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치에 투자하는데 탐욕으로부터 도망간다는 말인 것은 우리가 쓰는 용어가 있죠. 주식이 올라가잖아요. 언제 팔면 좋겠습니까? 제일 높을 때 팔면 좋겠지요. 그 높은 시점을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적절하게 자기 자신을 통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끝까지 보겠다, 끝장을 보겠다, 최고가 되겠다는 표현들이 결국은 어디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까? 과욕과 탐욕과 욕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겁니다. 본인은 어떻게 투자하겠다는 겁니까? 팔십 퍼센트에 만족하겠다는 겁니다. 어깨에 만족하겠다는 겁니다. 그는 주식에 대해서는 한 오 년 정도, 부동산에 대해서는 한 십 년 정도의 투자 기간을 생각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게 바로 본인이 계속적으로 강조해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빨리 돈을 벌고 싶으면 빨리 돈을 벌려고 하면 안 된다는 말과 일맥상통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일 등 아니면 이 등, 하지만 삼 등은 버린다. 어떤 업종이라도 일 등은 가격 결정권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일 등은 모든 일이 잘 풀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등 이하가 된다면 고전한다는 것입니다. 사업의 성공에 대한 것 모든 면에서 수익의 모든 면이 바람직하지 않고 힘들다는 걸 말합니다. 돈의 속성이라 했는데 부제로 말한다면 어찌 보면 부의 속성이라고도 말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란 무엇일까요? 속성을 이분은 네 가지의 보충 설명을 썼습니다. 열심히 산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아니다. 성심글면 매우 좋은 가치관입니다. 그리고 마땅히 잘해야 될 것들이죠. 그렇지만 열심히 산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과 일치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돈을 많이 번다고 부자가 되지도 못한다. 돈의 속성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 연봉이 높아요. 근데 그 내용이 뭡니까? 본인의 인건비라고 가정합시다. 본인이 건강상의 문제가 있든지 일을 그만두게 된다면 그 연봉은 어떻게 될까요? 유지되지 않죠. 사라지고 말고 소멸되지 않겠습니까? 돈을 많이 벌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유효하지 않다는 거죠. 장기간. 반대로 기업의 주식에 투자했다고 생각합시다. 좋은 주식에. 매년 배당금을 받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같은 수입이라 하더라도 그게 속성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독립기념일이라는 말을 썼어요. 어떤 말이냐면 연봉 수입하고 연수입하고 내가 투자로 말미암아서 얻어지는 수익에 대한 것을 비교해봐서 투자로 말미암아서 얻어지는 수익이 내 연봉 수익을 넘어서는 날이 어찌 보면 나의 독립기념일이다. 재정적인 측면의 독립기념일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자가 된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누구든지 마음먹기 달렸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돈이 많다고 전부 행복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누구든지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먹기에 따라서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는 삶의 목적이 아니고 도구다라고 말합니다. 돈이 목적이 되는 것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부가 목적이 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는 도구다고 말합니다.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돈과 부라는 것은 수단으로 가치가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바로 부의 속성이라고 말합니다. 한 세 가지 정도 짧게 더 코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할 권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절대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특별한 용어가 하나 있는데 쿼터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쿼터 법칙. 쿼터 법칙이 뭐냐면 사분의 일을 말합니다. 어, 수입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경제력이나 수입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주면 좋겠다는 거죠. 내 연봉이 일억이라면 마치 연봉 이천오백만 원인 사람같이 살으라는 겁니다. 내 연봉이 십억이라면 연봉 이억 오천인 것 같이 살라는 것이 바로 쿼터 법칙의 내용입니다. 맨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코멘트 해드린다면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켜라. 자고 일어난 이부자리를 잘 정리해라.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을 마셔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라. 간단하지 않습니까? 단순하지요. 그렇지만 그 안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아, 돈의 속성이라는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원칙들이 있는데 그것은 매우 상식적입니다. 겸손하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올바르게 제대로 하는 게 좋겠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아야지 돈을 잘 벌 수 있는 것이지 열심히 노력만 한다 해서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으니 그것을 잘 판단해서 행복한 인생이 되면 좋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책이 바로 돈의 속성이라는 책이라고 설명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이 책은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고 또 많은 사람의 주목을 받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또한 백여 가지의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읽는 사람에 따라서 얻어지는 내용이 서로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